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더블유에스에서 Solution Architect로 근무하고 있는 김영진입니다. 오늘은 AWS 미디어 서비스를 처음 접하시는 개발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AWS 미디어 서비스를 통한 라이브 및 온디맨드 workflow 구성 및 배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WS 미디어 서비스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본 다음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와 VOD 서비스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워크샵 데모를 통해 CloudFront까지 배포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AWS 미디어 서비스에 대해 잠깐 볼 건데요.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솔루션이 어디에 쓰이는지 살펴보면 다섯 개의 산업 솔루션 영역에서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의 컨텐츠 제작이나 미디어 공급망 혹은 아카이브 같은 저장 용도라거나 또는 방송 용도라든지 그 외 모바일 device를 통해 소비자에 직접 제공하는 스트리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미디어 분석을 혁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용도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들어가기 앞서 AWS 미디어 서비스를 단계별로 나눠볼 텐데요. 이를 단계별로 펼치면 VOD 서비스를 위한 파일 기반의 미디어 transcoding인 Media Converter나 에스쓰리 storage, 그리고 네트워크를 통해 전개 시 CloudFront가 있고요. 안정적인 라이브 방송을 위한 Elemental Live, Elemental Media Connect, 라이브 영상 인코딩 용도인 Elemental Media Live, 비디오 asset을 저장하는 Elemental Media Store, 그리고 배포 게시하기 위한 Elemental Media Package가 있습니다. 여기에 서버 측 광고 삽입이 가능한 Media Tailor 서비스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동영상을 보내기만 하면 라이브 스트리밍을 최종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데 있어 필요한 모든 작업을 관리하는 Interactive Video 서비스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Workflow 관점에서 동영상 서비스를 구축할 때 다음과 같은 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라이브 영상 서비스를 구성하기 위해 라이브 채널 소스로 카메라 장치를 이용하여 영상을 촬영하시거나 아래 보시는 것처럼 브이오디 서비스를 구성하기 위해 저장된 영상을 이용해서 transcoding이나 인코딩을 통해 storage에 저장하고 컨텐츠 origin으로 사용하면서 이를 씨디엔이나 네트워크를 통해 전개하게 됩니다. AWS 미디어 서비스로 매핑해서 다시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될 겁니다. 카메라로 촬영된 비디오 스트리밍을 AWS Elemental Live를 이용하여 최적의 화질을 유지하면서 압축, 변환되어 Elemental Media Live로 넘겨주게 되고, Media Live에서는 티비나 태블릿, 스마트폰, 셋탑박스로 전송할 수 있는 고품질 미디어 스트리밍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 다음 미디어 패키지에서 디알엠을 사용하여 컨텐츠를 보호하면서 씨디엔이나 인터넷을 통해 비디오를 안정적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반면 브이오디 같은 경우에는 이미 제작된 영상을 에스쓰리에 저장하면 이벤트를 통해 다양한 타입의 영상으로 변환하여 에스쓰리에 다시 저장하게 되고 이걸 CloudFront를 통해 전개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이 여기 보신 라이브와 브이오디 구성에 필요한 서비스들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를 어떻게 구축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스포츠 이벤트를 라이브를 통해 스트리밍 한다고 가정해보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스포츠 영상을 만드는 production 시스템이나 producer layer가 있을 거고요. 그런데 이때 경기장에서 영상 원본을 전송한다면 영상 quality 사이즈가 정말 클 겁니다. 이런 고품질 영상은 스트리밍을 하는데 여러모로 이슈가 있어서 네트워크에 맞게 압축도 해주고 오디오 또는 비디오 파일을 변환하는 transcoding을 거치게 되는데요. 여기까지가 프로세스 layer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송출하는 단계가 있겠는데요. 이때는 게시 또는 패키지 이후에 CloudFront 등을 이용해서 영상을 전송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디오 소스는 인터넷에 직접 연결된 스트리밍 카메라나 스포츠 경기장에 중계용 인코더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processing 단계에서 비디오 소스는 안정적인 스트리밍 하기 위해 라이브를 지원하는 입력 프로토콜인지 에이치엘에스인지 알티피인지 알티엠피인지 push할지 pull할지 인터넷을 통해 보낼 것인지 아니면 전용 네트워크를 통해 보낼 것인지 고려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전문가용 카메라와 비디오, 믹서, 전용 엔코더를 이용해서 스포츠 이벤트를 라이브로 스트리밍한다고 하면 안정적인 전송을 위해 Direct Connect와 같은 전용 네트워크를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만약 모바일 기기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한다면 알티엠피로 인터넷망을 통해 전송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OTT 서비스를 하게 되면 고민하게 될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불안정한 네트워크 환경인데요. 네트워크 상황이 열악할 경우 불만이 생길 수 있으므로 사용자가 시청하는 데 불편하지 않도록 Adaptive Bitrate Streaming, 즉 에이비알을 이용해서 보완해 주셔야 합니다. 에이비알이 어떻게 동작되는지 살펴보면 먼저 클라이언트는 manifest 파일을 받아서 보게 되는데요. Manifest 파일에는 각 bitrate에 맞는 chunk들의 리스트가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manifest 파일을 읽은 다음 가장 낮은 bitrate, 즉 가장 작은 사이즈의 chunk를 받아 재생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다운로드 스피드를 보고 조금 더 큰 사이즈의 파일을 받아도 되겠다 생각이 들면 에스디급으로 재생을 하고, 그 다음에는 에이치디급 영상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 또 플레이를 하다 충분히 다운로드 속도가 나오면 포케이급 영상을 다운로드해서 영상을 플레이할 수도 있고, 그러다가 갑자기 네트워크 상황이 안 좋아지면 다시 에이치디급 또는 에스디급 영상을 받아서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이것을 ABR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작업을 해줄 수 있는 transcoding 서비스가 바로 Elemental Media Live인데요. Media Live를 이용하시면 AWS infrastructure를 이용하여 별다른 하드웨어 없이 몇 분 만에 고품질 라이브 채널을 만들 수도 있고, 확장성이나 redundancy 있게 만들어진 서비스이기 때문에 운영 부담이나 upfront 비용 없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미디어 서비스입니다. Media Live가 어떻게 동작되는지 살펴보면 처음에 미디어 ingest 하는 부분이 있고, 여기에 Media Live 서비스의 입력으로 정의된 에이치엘에스나 RTMP 같은 입력을 넣어주면 그 다음으로 media processing, transcoding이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codec이라든지 bitrate, GOP structure나 오디오 파라미터, 캡션 등을 정의하고 에이치엘에스나 Smooth, UDP, 알티엠피와 같은 비디오 아웃풋 포맷을 정의해서 채널을 통해 multiple bitrate profile로 transcoding 하게 되는 겁니다. 비디오나 오디오, 캡션과 같은 비디오 chunk를 서빙하는 HTTP 서버라 보시면 됩니다. 이때 media store나 미디어 패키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loudFront를 통해 대규모 라이브 스트리밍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를 ingest하는 방법에 대해 잠깐 보면 미디어 라이브로 스트리밍을 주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째는 RTP 또는 RTMP 프로토콜로 push하는 거고요. 둘째는 HLS나 알티엠피로 미디어 라이브로부터 pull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컨텐츠를 채널을 push하지 못하도록 security group을 이용해서 특정 비디오 input traffic만 허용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 라이브에 받은 영상을 특정 아웃풋으로 packaging하는 것을 처리할 수 있는 채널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채널은 하나 이상의 인풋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 안에는 인코딩, 아웃풋, 아웃풋 그룹이 있는데요. 인코딩은 보시는 것처럼 빨간 원, 파란 원, 녹색 원 각각을 나타내고 비디오, 오디오, 캡션에 대한 instruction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웃풋은 비디오, 오디오, 캡션, 인코딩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웃풋에는 다섯 가지가 지원이 됩니다. 에스쓰리 bucket에 archiving이 가능한데 에스쓰리에 archiving 하게 되면 이벤트를 발생시켜 몇 가지 추가 작업을 통해서 에스엔에스나 이메일을 보내거나 람다 같은 serverless computing 서비스를 통해서 이후 작업을 하도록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애플 HTTP live streaming을 하는 HLS 아웃풋도 있고 아니면 smooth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입력에서 들어온 캡션을 다른 형식의 캡션으로 바꾸는 기능이나 SCTE 삼십오 메시지를 처리해서 광고를 삽입하는 기능이라든지 하는 고급 기능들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프로세스 단계까지는 끝났고요. 이제 실제로 배포를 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배포를 할 때 쓰이게 되는 서비스가 바로 Elemental Media Package인데요. 여러 device에 영상을 delivery 하기 위한 Just in Time 비디오 packaging도 지원하고요. 디알엠을 사용하여 컨텐츠를 보호할 수도 있도록 가능합니다. 미디어 패키지는 연결된 티비, 휴대폰, 컴퓨터, 태블릿 및 게임 콘솔에 전달하기 위해 미디어 라이브에서 생성된 AVR stream의 원본으로 작동합니다. 미디어 패키지를 사용하면 디브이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과 같이 시청자를 위한 인기 있는 비디오 기능, 뭐 시작, 일시중지, 되감기 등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CloudFront를 붙여서 origin이라고 하는 서버로부터 해당 영상을 근처에 edge location에 영상을 미리 caching해 놓고 시청자들이 origin 서버까지 요청을 보내지 않고도 edge location에서 데이터를 받아가도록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티티에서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게 다양한 device를 지원해야 하는 건데요. 다양한 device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packaging을 다 바꿔줘야 하는데 이 packaging을 빠르게 처리하는 기술이 바로 Just-in-Time packaging입니다. 각 device마다 지원하는 스트리밍 포맷이 달라서 가령 아이오에스는 에이치엘에스를 지원하지만 안드로이드는 기본적으로 에이치엘에스를 지원하지 않고 엠펙 대시를 지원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영상 chunk들을 그때그때 packaging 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가령 엠펙 대시 포맷으로 요청이 들어오면 엠펙 대시에 맞게, 에이치엘에스가 들어오면 에이치엘에스에 맞게 매번 보내줘야 하는데요. 이러면 storage를 훨씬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Just-in-Time packaging은 플레이어 단에서 에이치엘에스로 받을 거야, 엠펙 대시로 받을 거야 하고 이야기를 해주면 그 자리에서 영상 파일을 참조하는 playlist 파일을 만들어 줍니다. 인코더에서 한 번만 표준 형태로 저장해 놓으면 플레이어가 들어와서 origin에 요청을 할 때 중간에 패키지가 포맷에 맞게 그 자리에서 packaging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플레이어에게 playlist 파일을 넘겨주게 되는데요. 그러면 origin에 여러 개 세트를 준비할 필요 없고 원본 세트 하나만 가지고도 에이치엘에스나 엠펙 대시로 지원하게 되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비알과 Just-in-Time packaging을 동시에 사용하면 엠펙 티에스로 저장을 해놓고 엠펙 대시가 필요한 티비 경우는 보시는 profile대로 전송이 가능하고 어, 아이폰 같은 경우는 에이치엘에스 포맷에 맞춰 bitrate도 조절해서 보내주게 됩니다. 미디어 패키지는 이런 Just-in-Time packaging을 지원하며 플레이어가 컨텐츠를 요청하면 미디어 패키지는 클라이언트와 호환이 되는 형식으로 endpoint에서 직접 스트리밍을 할 수도 있고 CloudFront나 다른 씨디엔을 이용해서 캐시 및 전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미디어 패키지에 대해 좀 더 살펴보면 미디어 패키지에는 채널이라는 게 있습니다. 채널은 미디어 라이브나 다른 인코더와 같은 소스의 라이브 컨텐츠 stream을 수신해서 packaging한 후 endpoint로 보내는 통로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미디어 패키지는 input으로 에이치엘에스만 허용을 하고 새로운 채널을 생성해서 보시면 화면처럼 input 유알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때 필요하면 endpoint에 붙일 CloudFront 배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에는 redundancy를 위해 두 개의 인풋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한 개의 인풋으로부터 segment duration에 오 초를 더한 만큼 기다려도 아무런 segment를 받지 못하면 자동으로 백업 소스로 전환하게 됩니다. 또한 endpoint에 모든 클라이언트들의 접근이 가능하게 허용하거나 아이피로 제한을 거실 수도 있고 어, stream field에 bitrate order를 원본 그대로 하거나 낮은 bitrate로부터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수도 있고 임계값을 이용해서 재생할 수 있는 stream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어, 플러스 알파로 패키지에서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디알엠을 적용하는 건데요. 키 발급이라든지 user, 어, device 관리, 서비스들과 편리하게 키를 주고받고 암호화시킨 결과를 보내주고 하는 형태로 할 수 있도록 스피크라고 부르는 별도의 프로토콜을 지정해 둬서 DRM 솔루션을 애플 플레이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의 PlayReady 아니면 구글 Widevine 같은 DRM 솔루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아마존 홈페이지에 가시면 라이브 영상 스트리밍을 CloudFormation template을 이용해서 간단히 deploy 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VOD 서비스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브이오디라 하면 Video on Demand의 약자로 여기서 on demand라는 건 필요할 때 영상을 받아보는 걸 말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라이브 스트리밍과는 다르게 저장되어 있는 미디어 asset을 사용자들이 플레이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미디어 asset들이 어딘가에는 위치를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저장소가 되겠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Object Storage인 에스쓰리에 저장을 하는 것을 권장드리는데요. 그 다음은 라이브 프로세스와 처리가 동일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시는 것처럼 브이오디에서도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 스트리밍이 되도록 에이비알을 해주게 되는데요. 이 작업을 해줄 수 있는 인코딩 서비스가 바로 Media Converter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방송 quality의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 AWS 서비스들과 통합이 잘 되어 있는 서비스입니다. Media Converter는 인코더 역할을 하는 서비스인데요. 인코더가 어떤 파일 하나를 가지고 처리를 할 텐데 이 처리하는 일의 단위를 job이라고 부릅니다. 작업에는 어떤 파일을 가지고 작업을 할지 인풋이 지정되고 어디에 결과물을 넣을지 아웃풋을 지정해야 되는데요. 이때 어떤 작업을 할지에 대해 상세 내용이 정의되어 있어야 할 텐데 그게 바로 job template입니다.
Config를 이용해서 하실 수도 있지만 아, 작업이 많고 규격화가 잘 되어 있어 어, template을 사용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령 resolution에 따라 다양한 아웃풋으로 나오도록 아, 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걸 지정하는 게 output preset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코더가 순차적으로 인코딩을 해야 돼서 어, queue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queue에는 일반적인 디폴트 queue와 급한 인코딩을 처리하는 priority queue가 있고 이 모든 건 parallel하게 진행됩니다. Media Converter의 workflow를 잠시 보면 앞에서 설명드린 job 안에는 input 파일이 있고 output group이 있는데요. 화질에 따라 아웃풋을 포케이, 에이치디, 에스디급으로 하실 수도 있고 이를 위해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를 아이에이엠이라든지 SCOTI 삼십오라든지 같은 meta가 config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job을 만들어서 넣으면 queue에 적재되고 queue에 앞서 job이 없으면 바로 실행이 되며 이게 결과적으로 에스쓰리 같은 storage에 저장이 되어 이벤트를 발생시켜 추가 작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의 모든 컨테이너와 코덱이 지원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output group 역시도 일반적으로 쓰는 컨테이너나 코덱들이 모두 지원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eta에는 어떤 queue에 이 작업을 제출할지 에스쓰리에 있는 파일을 읽어와서 저장할 수 있도록 하는 아이에이엠 역할이라든지 광고나 SCOTI 같은 것들이 전부 메타데이터에 들어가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queue는 디폴트 queue와 priority queue로 나뉘어져 있고 한 개의 queue에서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max는 스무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otal 마흔 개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데 region마다 수치가 조금씩 다르므로 사용하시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preset인데요. Output group 하나에는 여러 개의 아웃풋이 들어가고 아웃풋 하나하나는 각각의 오디오, 비디오, 캡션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각 resolution이나 오디오 종류, 캡션 유무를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Preset으로 만드시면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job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 Dolby Digital Audio 인코딩이라든지 오디오 mapping 및 믹싱 등의 추가 고급 기능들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브이오디 서비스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역시 CloudFormation template을 이용해서 간단히 deploy 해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데모를 통해 얼마나 쉽게 구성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라이브 전송을 위한 미디어 패키지에서 채널을 생성합니다. 이때 CloudFront 배포 설정도 같이 해줍니다. 다음 미디어 라이브 채널을 생성해 줍니다. 채널 template으로 보낼 에이치티티피 live stream을 선택하고요. Input 유형으로 카메라 stream을 수신받기 위해 알티엠피를 선택합니다. 데모인 관계로 input source의 security group을 모두 열어줍니다. 그러면 컨텐츠를 전송할 알티엠피 주소가 생성되는데 OBS Studio stream 설정에서 출력에 넣어주게 됩니다. 출력으로 미디어 패키지 채널을 선택하고요. 오비에스에서 device로 노트북의 카메라를 선택하게 됩니다. 오비에스에서 stream 서버 알티엠피 주소와 키를 넣고 스트리밍을 스타트하시면 미디어 패키지 playback을 통해 미리 보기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큐알코드를 이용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CloudFront로 배포된 영상은 브이엘씨 플레이어에서 네트워크를 오픈하신 후 해당 유알엘을 넣고 재생을 해보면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세션을 정리하면 AWS 미디어 서비스는 AWS 클라우드에서 broadcast 및 OTT 서비스를 빠르고 쉽게 전송, 준비, 처리 및 전달을 할 수 있었고요. 라이브 및 온디맨드 비디오 구성의 예측할 수 없는 요구사항 처리에 대해 에이비알이라든지 아니면 Just in Time이나 아니면 큐 처리 방법에 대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AWS 미디어 서비스는 CloudFront와 함께 확장 가능한 서비스에 맞춰 대규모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워보았습니다. 끝으로 본 워크샵 실선 구성 외에도 다른 영상들을 올려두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다양한 디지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기 링크에서 오백오십 개 이상의 무료 디지털 교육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세션에 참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더 나은 세미나를 위해 설문을 꼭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